그래서 안티에이징 뭐 구해온 거 있어요?
네.
우린 공부 열심히 했어.
아, 구하지는 못했어요.
우린 진짜 열심히 했죠.
우리 정말 공부 열심히 했는데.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요?
안티에이징이란 노화 방지, 항노화를 의미하는 단어로 모든 여성들의 꿈이자 화장품 업계의 핵심 키워드.
안티에이징 성분 중에 요새 가장 핫한 게 바로 EGF라는 거예요.
아, EGF?
따라해봐.
EGF.
EGF.
아이슬란드 생명공학 연구진이 인간의 피부에서 추출된 EGF를 보리씨앗 안으로 주입, 세계 최초로 안전한 식물성 EGF를 대량 생산하는 데 성공했다.
쓰니까?
EGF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이미 세계에서는 바자나 인스타 이런 세계적인 잡지에서는
네.
음.
아주 유명하게 큰 기획기사로 소개가 될 정도로 유명하다고 하고요.
오.
미국 출장을 가면 반드시 사와야 하는 화장품 중에 하나, 그게 바로 EGF
어. 중에 하나? 아.
오.
화장품이라고 합니다.
이 원료가 1g에 1억 8천만 원.
아.
1g에 1억 8천만 원이면.
굳이 안 발라도 되잖아요.
응? 아니.
<laughs>
어우, 시청자들과의 약속이었어.
아, 그럼요.
네.
저희는 체험 프로그램이니까 발라봐야죠.
네.
직접 체험해보고.
아까워. 오, 완전 부드러워.
만져봐도 될까요?
어? 냄새가 많이 안 나? 아예 안 나는 정도예요. 냄새 맡아보세요. 거의 안 나는 정도?
아무 냄새 안 나네요.
응. 그죠?
어.
진짜 부드러워. 뭐 막이 씌워진 느낌?
비사의 EGF 세럼은 방부제가 없는 9가지 순수한 성분만으로 만들어진 안전한 제품.
아, 진짜.
그래, 맞아. 이게 한 방울.
자. 오. 지금 다 공유하고 있어.
아.
오, 아까워. 세 방울.
너무 아까우지 하면 안 돼요. 제가 딱
왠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오, 되게 부드러워. 오, 나 여기 발랐을 때랑 되게 비슷해.
보습 강하고요.
보습 좋아요.
예.
네.
보습 강하고 이거를 좀 자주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바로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당연히 한 번 발랐을 때 모르죠.
그쵸?
네, 그렇죠.
근데 이게 현우
꾸준히.
제가 좀 갖고 가서 일주일 동안 써보고, 아니 이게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씨가 아니야, 충분해. 아니, 안 갖고 가도 돼. 아니. 헛소리 하지 마요.
네, 헛소리 안 할게요.
이거 머리 뽑아도 돼요?
<laughs>
<laughs> 자, 오늘 우리가 식물성 EGF 세럼을 이렇게 발라봤잖아요.
네.
그렇죠.
식물성이라는 것 자체, 세계 최초로 식물성 배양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우리 라이킹에 충분히 등록할 만큼 그런 의미 있는 식물성 배양 EGF 세럼을 등록하겠습니다. 라이킹 등록 완료!
완료!